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파하는 다이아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Q&A 답장을 해주는 시간입니다. 우선 첫 번째, 스파하는 뇌절충님이 해주신 질문. 오펜무? 어? 이건 답장 안 해. 스파 시작 계기, 유튜브 시작 계기, 이거 둘 다는 그냥 했어요. 그냥 했습니다. 동물 좋아하세요? 아니요. 사람이에요? 네. 이름이 스파는 다이아인이에요? 예전에 게임 유튜브 하다가 그냥 싹 다 바꿨어요. 가족들은 유튜브 하는 걸 알아요? 그냥 가족들한테 널리 퍼졌습니다. 자신의 스파 실력을 평가하자면? 못하죠. 샌즈 좋아하세요? 몰라요. 모술? 쓰레기. Q&A 여신 거 후회하죠? 네. 님 때문에요. 구독자 몇 표? 50명이요. 이벤트 안 하나요? 네, 안 해요. 지금 당장 답장해주나요? 영상 올라가면 할 수 있어요. 자, 다음 질문. 저 어때요? 얼굴 보면 말해줄게요. 유튜브 시작한 계기랑 스틱파이터 시작하게 된 계기는 패스. 영상 만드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어떤 걸 만들까 고민 중입니다. 나이 공개는 나중에 할 거고요. 이것도 패스, 이것도 패스. 자, 질문은 여기까지 밖에 없어요. 질문 한 3가지 밖에 없으니까 다 합쳐 먹어요. 이제 끝.